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내 집 마련 전문가 최영현 부장입니다. 자, 오늘 안내해 드릴 곳은 파주시 야당동입니다. 정식 명칭은 제가 아직 안 넣을게요. 왜냐면은 정식 오픈, 가오픈도 아닌 상태에서 제가 촬영하는 거라, 여기는 이름만 들어도 아는 4차 그 현장이 지금 부개동이 오픈 예정 중입니다. 지금 대출은 아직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는데 분양가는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그거는 전화를 주시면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아, 진짜 오늘의 집도 역대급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영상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십니다. 자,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 중에서도 랜드마크가 되는 오늘의 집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자, 현관입니다. 현관 중문부터가 사실 너무 이뻤어요. 그 신발 수납장하고 거울 자체가 전신 거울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일괄소등 스위치가 되어 있어요. 바닥 자체 전부 다 아주 고급스럽게 타일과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고급스럽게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주방 한 거실, 주방 <laughs> 거실, 아니 너무 이뻐서 저 죄송해요. 자, 발빠르게 오늘 안내드릴 세대 거실입니다. 지금 앞쪽에는 1층은 테라스 세대가 나올 거고요. 이 거실 사이즈가 아주 좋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하고 이 천장 등부터 해서 아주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층고 자체가 대박입니다. 아트월도 고급스럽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알파룸을 전면 그 폴링 도어로 개폐를 해놓으니까 거실 자체가 더 우람우람하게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와, 줄눈 시공까지 꼼꼼하게 되어 있네요. 자, 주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방 보면은 이 아일랜드 식탁이 우선 제일 눈에 띄는데요. 무릎 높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등 자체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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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우선은 냉장고 3종 세트 배치가 되어 있고, 자세한 옵션이라든가 이런 거는 제가 확정되는 대로 상세 페이지 쪽으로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대면식 수전에 골드색 포인트로 해서 이 수전 사각 싱크볼이 우선 너무 이뻐요. 네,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수납장은 상부장하고 하부장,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성 3구짜리랑 창 자체가 아주 포인트 창입니다. 개폐는 이쪽에서 되실 것 같아요. 후드 자체도 고급스럽게 돼 있고, 일단은 층고 자체가 최상부장 저 손 안 댈 것 같아요. 자, 잠시만요. 이 층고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층고가 2.8. 와, 층고 자체가 대박이죠. 이 안쪽 옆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아주 깔끔하게 여기는 보일러 들어가 있을 거고요. 여기도 딱 세탁기랑 건조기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좀 두근두근해지네요. 여벌 빨래 할 수 있게끔 여기 또 선반이 그 싱크대와 함께 배치가 돼 있고, 창문도 큼직큼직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 차장님이 손짓해 주셨어요. 삼성 식기세척기. 좋습니다. 자, 여기 히든 타입으로 보시게 되면은 우선은 이 알파룸이 되실 것 같아요. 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지금 폴링 도어를 전면 개폐를 했거든요. 이 개폐를 하면은 이제 거실하고 주방이 멀티룸처럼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요것도 이렇게 해서 다 닫아줄 수가 있어요. 네. 요렇게 닫으면은 되게 깔끔하게 나오죠. 우선 알파룸 크기 한번 보세요. 알파룸이 여기는 참 멀티룸의 공간처럼 보여지는 게 천장에 실링 팬이 설치가 되어 있고 개별 온도 조절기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가 너무 역시 오늘의 집은 인기 있는 데는 이유가 있는 집입니다. 자, 이번에 보실 곳은 안방을 보실 거예요. 안방도 크기가 와, 진짜 운동장만 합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매립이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 원목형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 이 드레스룸도 이게 포인트 창으로 둬서 드레스룸 안쪽이 살짝씩 보여요. 그리고 욕실 들어가는 라인에 지금 슬라이딩 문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줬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딱 들어오시게 되면은 우선 드레스룸부터 갈게요.
자, 드레스룸 공간 크기 자체가 지금 디귿자로 해서 수납장이 아주 큽니다. 여기 정말 자그마한 방 하나 크기의 사이즈가 나오는데, 요런 깨알 같은 선반까지도 그 수납장까지도 꼼꼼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바로 화장대 공간, 거울과 수납장 마감이 되어 있고, 이 안쪽에 부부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부부욕실도 샤워 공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인터폰이 <laughs> 설치가 되어 있어요. 와, 이건 진짜 찐이네요. 네. 변기랑 세면대까지 해서 샤워 공간이 아주 넉넉한 부부 욕실을 같이 보신 것 같아요. 자, 순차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방 크기 또 한번 보셔야죠. 여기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이 되어 있고, 기본 층고가 2.8m 크기가 높다 보니까 아주 방 자체가 우람우람합니다. 개별 온도 조절기 되어 있고, 이 공간에 아직 수납이 아무것도 안 되지만 여기도 딱 뭐가 느낌이 오시죠? 여기도 뭐가 들어갈 거예요. 네. <laughs> 자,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거실 1층인데도 채광이 이렇게 좋아요. 자, 우선 현관 옆쪽 오른쪽 방인데요. 이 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도 시스템 에어컨하고 아주 창호 자체가 시원시원하게 나왔죠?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마지막에 보실 구조는 메인 욕실. 메인 욕실 반신욕하고 싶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골드색 수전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 비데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집 아직 가오픈도 오픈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제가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해드릴 건데, 대출이라든가 평수 대비해서 분양가는 조금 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의 집도 직접 방문하시면은 반할 만한 집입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영현 부장입니다.